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러분 구전동화 좋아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음, 네, 예전에 많이 좋아했어요.
음, 어렸을 때 많이 읽었죠?
네.
음, 청아쌤 어떠세요?
아니, 저는 책은 안 읽었어요. 만화책도 안 봤어요. 넘기는 거 귀찮아가지고.
아, 진짜요? 읽기 문제 아니고 넘기는 게 문제예요?
네,
네, 구전동화라는 것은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이야기, 그러니까 옛날 이야기, 옛날 옛날에 누가 살았어요, 이렇게 시작되는 이야기들을 말을 하는데요.
음,
저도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해주시는 이야기 듣는 것을 즐겼던 기억이 있어요.
어,
여기저기에서 전해진 이야기들 중에서 이렇게 시작되는 이야기가 있죠. 일단 이야기를 하나를 들어볼 거예요. 우리가 돌아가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음,
그 다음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 재밌겠네요.
아, 네, 미란쌤 먼저 읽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한 소녀가 살았어요.
새어머니에게 구박을 받고 온갖 집안일을 해야 했지만 소녀는 아주 착했어요.
음, 보통 착하죠, 주인공이.
음, 보통 아름답고 착하죠.
맞죠?
음.
어느 날 큰 파티가 열려서 많은 사람들이 그 파티에 갔지만 소녀는 새어머니가 시킨 집안일 때문에 파티에 못 가게 됐습니다.
음.
역시 새어머니 문제.
나쁘고 모진 새어머니가 등장을 하네요.
그러니까요. 좋은 새어머니 등장하지 않죠.
음. 음, 억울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새어머니와 새어머니의 딸만 파티에 갔죠.
슬퍼하는 소녀를 동물 친구들과 요정이 도와줍니다.
그 많던 집안일을 다 끝냈을 뿐 아니라 파티에 갈 수 있도록 예쁜 옷과 신발을 준비해 주죠.
음.
음, 좋아요.
준비하다는 말, 훔쳤다는 말 아닐까요?
뭐 요정이니까 마법으로 짠!
이렇게 해서 소녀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파티에 참석하게 되고 왕자와 사랑에 어, 역시 빠졌어요. <laughs>
역시 그럼요.
<laughs>
그렇지만 신발 한 짝을 잃어버리고 가난하고 어려운 현실로 돌아옵니다.
신-
신발을 꼭 남기고 돌아오죠. 음, 어떻게 되죠?
여지가 있어야죠.
음, 그럼요.
네. 이 사랑에 빠진 왕자는 소녀가 남기고 간 신발 한 짝이 발에 맞는 여성을 찾아다녀요.
많은 여성들이 앞다퉈 신발을 신어보지만 발에 딱 맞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음, 사이즈가 무슨 사이즈일까?
무슨 사
너무 작았을까? 너무 컸을까?
엄청 클 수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음, 꼭 작으리라는 법은 없죠.
한 소녀 사이즈, 한 소녀 사이즈.
새어머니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소녀의 차례가 돌아오고 소녀가 신발을 신자 당연히 딱 맞았죠.
그렇죠.
어,
이렇게 해서 왕자는 소녀를 찾게 되었어요.
두 사람은 결혼해서 오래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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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살았죠.
살았답니다.
<laughs> 구전동화가 이래요, 여러분. 옛날 옛날에로 시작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렇게 끝나는 이야기.
음,
어때요? 익숙한 이야기죠?
네, 미국인들 다 신데렐라라고 해야죠.
음, 신데렐라. 어, 그렇죠.
음, 한국은 콩쥐팥쥐?
음, 맞아요.
콩쥐팥쥐, 네.
한국에서는 콩쥐팥쥐도 신데렐라도 널리 알려진 이야기예요.
음, 신데렐라도
유럽의 구전 동화를 프랑스 동화 작가 샤를 페로가 책으로 펴내서 유명해진 신데렐라와 한국의 전래 동화 콩쥐팥쥐. 이 두 이야기는 배경만 다를 뿐 아주 비슷한 것 같은데요. 특히 소녀가 잃어버린 신발 한 짝을 찾는 과정은 두 이야기에서 진짜 중요한 장면이에요.
네.
신발.
오늘은 이 두 동화를 비교하면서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어, 좋아요.
질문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첫 번째 질문. 콩쥐팥쥐가 먼저인가요? 신데렐라가 먼저인가요?
어, 저 이거 궁금했어요.
음, 누가 표절했는지 알아야겠죠.
궁금해요. 네. 누가 먼저 했고 누가 베꼈어요. 네.
아, 저는 사실은 신데렐라는 디즈니에서 나온 줄 알았어요. 어쨌든 콩쥐팥쥐와 신데렐라뿐 아니라 중국의 연화, 스코틀랜드의 레시코티, 독일의 아센푸텔 여러 가지 유사한 스토리의 이야기가 전 세계 칠백여 개가 된다고 해요.
칠백 개요?
네, 칠백 개.
어머. 음.
<laughs> 재미있는 점은 조금씩 다른 칠백 개의 이야기에 잃어버린 신발, 신발이
오,
음.
다 등, 등장한다고 해요.
그러니까요.
어, 왜 뭐 목걸이나 장갑, 뭐 액세서리 이런 거 아니고 신발일까요?
그러게 신발이네요.
냄새나는 신발.
그러니까요.
<laughs>
가장 창피한 뭐 다른 사람 제 신발 갖게 되면 제가 창피할 건데 결혼하자고 할 생각 없을 거예요.
음.
발냄새하고 매치. 사이즈가 아니라
맞는지
이게 네 냄새가 맞냐?
발냄새 가자! 냄새로.
네 발냄새야.
냄새로 찾는 거죠. 음, 어쨌든 네, 신발이 나와요.
어쨌든 어, 재미있어요. 신발이. 네.
콩쥐팥쥐가 먼저냐 신데렐라가 먼저냐 칠백여 개의 이야기 중 뭐가 먼저냐 따지는 건 어려운 일이겠죠.
저도 궁금해요.
굳이 두 개를 따지자면 시기적으로 신데렐라는 천육백삼십육 년에 체네렌톨라라는 제목으로 천육백구십칠 년에 우리가 잘 아는 신데렐라, 작은 유리구두라는 제목으로 쓰여졌어요. 콩쥐팥쥐는 누가 썼는지 언제 썼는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야기 속 원님, 신데렐라에서 왕자님이 고려시대부터 조선시대에 지방을 다스리는 사람을 부르는 말이니까 뭐 고려시대에서 조선시대쯤으로 추측할 수 있어요.
아, 음.
음.
비슷한 시기 같아요.
두 번째 질문. 두 이야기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공통점은 이미 우리가 많이 봤죠. 가장 큰 차이점은 이야기의 배경이에요.
아,
신데렐라는 왕궁에서 왕자님의 파티가 열리던 중세 유럽의 어느 나라인 것 같고, 콩쥐팥쥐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고려에서 조선시대쯤이라고 추측이
음,
음.
됩니다. 음. 그리고 또 다른 점은 등장인물도 조금 조금씩 달라요.
음, 음.
신데렐라라는 이름의 뜻을 아나요? 재투성이라는 뜻이에요. 재가 뭐죠?
오,
불 태우고 남은
그렇죠. 불로 무언가를 태우고 남은 것, 그걸 재라고 하는데 재투성이라는 것은 재를 흠뻑 뒤집어 썼다는 뜻이니까 더럽고 하찮고 그런 이름이 예쁜 이름은 아니네요.
네, 쓰레기네요, 쓰레기.
네. 음, 좋은 뜻은 아니죠. <laughs> 아주 반전의 이 뜻이 있는데 콩쥐팥쥐의 콩쥐 같은 경우는 콩, 여러분,
음, 쥐?
쥐, 어,
어, 콩은 콩, 콩이고, 네, 쥐.
쥐? 음,
왜 콩과 쥐를 합쳐서 콩쥐라고 했을까요? <laughs> 자, 어, 작은 쥐.
자, 작은 쥐?
음.
어,
콩만한 쥐?
콩쥐 팥쥐에서 팥쥐는 사실 콩쥐의 새언니 이름이에요. 새어머니의 딸 이름인데 팥도 여러분 아시죠?
네,
콩과 팥.
네.
네. 이렇게 작고 이렇게 하찮은 사물의 이름을 따서 여자아이들의 이름을 많이 지었어요. 옛날 같은 경우에. 그리고 새어머니. 신데렐라에서는 새어머니라고 계속 나오는데 콩쥐팥쥐에서는 배씨라고 합니다. 새어머니 성씨가 배씨인가 봐요.
음, 한국에 배씨가 많이 없긴 없는데.
네. 신데렐라에서는 언니가 몇 명이 나오죠?
영화에서 두 명 있는 것 같은데.
음, 이야기에서 보면은 두 명으로 나오죠?
음, 보통 두 명이 나오죠.
네, 디즈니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이름 같은 경우는 드리젤라와 아나스타샤 이 두 이름으로 나오는데, 아, 아, 그래요?
아, 제가 찾아봤어요. 없어요.
그래요?
예.
아,
그, 원래는 그냥 이름 없이.
아, 그렇군요. 그냥 언니들.
언니 일, 언니 이.
예, 안 좋은 언니, 더 안 좋은 언니, 뭐.
어. 그리고 콩쥐팥쥐에서는 한 명 등장하는데요. 언니인지 동생인지는 동생으로 저는 익히 들었던 것 같은데 팥쥐가 나옵니다.
음,
어쨌든 여자예요, 다.
여자가 독하죠.
여자들이 어, 아버지도 착하게 묘사되고 새어머니는 아주 나쁘고, 음, 언니들도 다 같이 나쁘고.
그러면 아, 아버지하고 새어머니 어떻게 결혼하게 됐죠?
<laughs>
착한 줄 알고.
예뻐서?
속아서 신비한 능력을 가진 동물들이 등장을 해요. 음, 여기에서는 두꺼비, 새, 암소가 등장을 해서 그 힘든 집안일들을 도와줍니다.
아,
여기도 암소네요.
어, 암소, 어, 소도 여자네요.
아버님.
어쨌든 또 구전 동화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버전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죽은 엄마, 그러니까 콩쥐에 돌아가신 엄마가 도와줬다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어요.
아,
마지막으로 신데렐라에서는 왕자님, 나라를 다스리는 왕자님이 나오고 콩쥐팥쥐에서는 한 지방을 다스리는 원님이 등장을 합니다. 왕자님이 좀 더 멋있나?
그럼 서사하네요.
<laughs>
콩쥐팥쥐. 음.
그 왕자님은, 어, 구두의 주인을 찾으려고 온 나라를 뒤졌을 거 아니에요. 음, 원님 같은 경우는 그 마을 뒤졌을 것 같은데.
맞죠.
금방 찾네요, 그냥.
그죠? 금방 찾았을 것 같은데. 어, 이 동화들이 마지막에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이렇게 끝나는데요. 해피엔딩 후에 어떤 이야기가 또 있다고 해요. 아이들이 읽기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많아서 동화에서는 해피엔딩으로 끝을 맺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콩쥐팥쥐와 <laughs> 신데렐라의 결말들을 한번 읽어볼까요?
진짜 이야기는
콩쥐가 원팀과 결혼한 후, 그렇고요.
음.
새어머니는 너무 화가 났습니다.
네, 그랬겠죠.
어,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래서 마법으로, 어? <laughs> 마법도 나왔네요. 아, 그래서 마법으로 팥쥐의 외모를 콩쥐와 똑같이 만든 후 콩쥐를 죽이고, 어?
음.
<laughs> 뭐지?
어, 주인공이 죽어버렸어요.
<laughs> 이 팥쥐가 원님하고 같이 살게 됩니다.
어떡해.
네, 새엄마가 마법사였어요.
그, 그 마법으로 팥쥐를 그냥 처음부터 애초에 어, 원님하고 결혼하게 만들었으면 쉬웠을 텐데.
그렇죠.
화가 나야 마법을 사용할 수가 있어.
아, 그렇구나.
하지만 죽은 콩쥐가 원님의 꿈에 나와 모든 것을 말하고 화가 난 원님이 팥쥐를 죽여서 <laughs> 젓갈로 <laughs> 팥쥐를 죽여서 젓갈로 만들어 버립니다.
어, 젓갈이 뭔지 좀 설명을 하자면, 김치 같은 경우는 야채를 오래 먹기 위해서 소금과 갖가지 양념으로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만든 음식이고, 젓갈 같은 경우는 생선이라든지 고기를, 고기류를 오래 먹을 수 있도록 마찬가지로 간을 해서 오래 저장할 수 있게 만든 음식인데, 팥쥐를 젓갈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음, 팥쥐를 젓갈로 만들었어.
어, 해피엔딩 아니에요, 이거?
네.
그 다음에 <laughs> 항아리에 담아 새어머니에게 보내.
네.
이 원님이 아, 무서운 사람이에요.
음, 음.
그 젓갈을 먹으라고 합니다. 새어머니는 충격을 받고 죽어버렸어요.
다 죽었어요.
원님 살았네요.
원님만 살았네요. 원님은 어떻게 될까?
다른 콩쥐를 찾아.
아,
근데 뭐 신발
<laughs>
아이고.
잃어버린 사람 다시 찾게 된 원님.
아, 이 부분이 잘린 이유는 알겠어요. 네, 아이들이 읽으면 조금 이거.
<laughs> 그냥, 그냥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
<laughs> 네. 음, 음, 거기서 끝.
되게 좋네요.
끝이에요.
네.
네, 그럼 다음 신데렐라입니다.
네.
신데렐라는 왕자와 결혼한 후 비둘기와 까마귀들을 새어머니와 언니들에게 보냅니다. 어, 신데렐라 착하네요. 선물을 보냈네요. 비둘기와 까마귀들이 새어머니와 언니들의 눈을 뽑아 먹어버리고, 아니, 선물이 아니었네요.
아이고. 선물이
이거 어떤
<laughs>
아니었네요.
선물이에요?
그 소식을 들은 신데렐라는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 우리의 착한 신데렐라. <laughs> 착하고 아름다운 신데렐라가, 어머.
어, 진짜.
네, 어쨌든 둘 다 충격적이네요. 네.
진짜, 아니, 근데,
팥쥐는 젓갈이 되고, 새어머니와
네, 눈이 뽑히고.
근데 살아있어요.
다른 한 버전을 보면 콩쥐가 다시 살아난대요.
아, 진짜요?
그런 거죠.
좀비 이야기 아니죠?
<laughs>
그래, 다시 원님이랑 같이 살고 싶을까요? 자기 언니 젓갈로 만들.
신데렐라와 비슷한 심성을 가졌으면 같이 살 거예요.
아.
권선징악이죠.
음.
어쨌든 복수는 해야 돼요.
음, 착한 사람은 항상 상을 받고, 음, 나쁜 사람은 벌을 받는 것을 권선징악이라고 하는데, 네, 그런 이야기 코드를 가지고 있어요.
음.
구전 동화들이 대부분.
음.
마지막으로 칠백여 가지나 된다고 하는데 이 이야기들 중에서 중국 버전을 한번 읽어보는 게 어떨까요?
네.
음, 이 이야기는 구 세기에 중국 당나라의 단성식이라는 사람이 쓴 책 유양잡조 속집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 좋아요. 우씨 성을 가진 여인이 살고 있었어요.
그녀는 새어머니와 새언니한테서 심한 구박을 받았어요.
그
비슷하죠?
비슷해요.
새어머니 다시 나왔네요.
어느 날 산에서 우연히 물고기를 한 마리 구해준 우씨는 그 물고기와 친구가 되었어요.
근데 이 물고기가 특별한 물고기일 것 같아.
그렇죠.
그죠?
사람하고
맞죠.
음.
친하려면.
<laughs> 네, 신기한 능력을 가진.
그런데 어, <laughs> 이 사실을 알고 새어머니와 새언니는 그 물고기를 어, 잡아 먹어버렸어요.
어,
물고기는 물고기일 뿐이네요.
<laughs> 뭐지?
특별한 능력이 없고.
진짜 나쁘다.
진짜,
그쵸?
물고기는 물고기일 뿐.
쓰레기통에 버려진 물고기의 뼈들을 모아놓고, 어, 슬프다. 우씨는 슬피 울었어요.
진짜. 어,
뼈는 안 먹었네요.
어. <laughs> 아, 정말.
물고기 뼈가 좋아요. 칼슘이 많아가지고. 네, 울고 있는데 그때였어요.
어. 그래서 빛이 났어요.
오.
오,
놀랍게도 그 빛이 우씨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말했어요.
음, 소원.
오, 진짜 친한 친구였어요.
어떤 소원을 빌까요? 음.
죽은 다음에도.
그런데 우씨는 소원으로 전통 축제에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럴 수가.
반전이네요. 아,
어, 내 물고기
어,
역시
친구 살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물, 물고기는 물고기일 뿐.
살려주세요.
그러자 우시의 눈앞에 예쁜 보라색 치마와 금색 신발, 어, 신발 다시 등장했네요.
네, 역시
역시 신발.
역시 신발, 어, 각종 액세서리가 나타났고 우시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축제에 갈 수 있었어요.
파티와 비슷한 개념으로 축제가 나왔네요.
아, 축제, 어,
음,
그런데 축제장에서 우씨는 금색 신발을 잃어버렸어요.
음, 사이즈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찾아?
<laughs> 발냄새로 찾잖아요. <laughs>
저 좀 큰 신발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이거
잃어버렸는지 아니면 그냥 놓고 갔는지는. 우시 여인이 신데렐라와 콩쥐팥쥐 소식을 들은 거죠.
초코기를
그리고 그 신발을 주운 사람이 이웃나라 왕자에게 신발을 팔았습니다.
음? 그럼요, 왕자가 나와야죠.
그렇죠. 왕자 나와야 돼요.
<laughs> 자기 없는 <laughs> 신발 팔았어요? 왕자는 이 아름다운 신발의 주인이 누구인지 궁금해서 신발 주인을 찾기로 했어요.
음. 결국 신발이 발에 맞는 사람은 우씨밖에 없었고, 음, 왕자와 우씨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어, 역시.
에...
어, 내가 신,
진짜 비슷하네요.
신발이 아름다운데 우씨랑 결혼했네요. 우씨가 아름답단 말은 없는.
<laughs> 아니죠.
네, 진짜 재밌네요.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이야기가 칠백여 가지가 있다는 건데 네, 신발이 다 나오고 신발은
음.
음.
또 잃어버리고 이 신발을 왕자가 손에 얻게 되고 둘이 결혼하게 되고.
맨날 신발들은 잘 벗겨졌나?
그래서 요즘 여자들 다 운동화 <laughs> 신고 다니죠.
어, 왕자를 만나려면 특별한 신발을 신어야 되니까.
그래서 좀 크게 사실 때 나중에 좀 더 크게 사세요.
큰 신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왕자가 없네요.
뭐
안타깝네. 구전동화 신데렐라와 콩쥐팥쥐를 비교하면서 읽어봤어요. 어땠어요, 선생님들?
<laughs> 재미있었어요. 뭐
네, 재밌네요.
음, 재밌네요.
네.
무섭 좀 무섭긴 한데.
음, 다음에는 우리 더 재밌게 수다 떨어요. 네, 그럼 이상 한국어로 수다
네. 한국어로 수다 떨다.
한국어로 수다 떨자였습니다.
떨자 였습니다.